북극 탐험선을 모티브로 한 조립블록 플로터블 보트와 헬리콥터가 포함된 어린이용 완구입니다. 아이들이 손쉽게 조립할 수 있어 창의력과 집중력을 키우기에 안성맞춤이며 뛰어난 완성도와 재미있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크리스마스나 생일 선물로도 훌륭하며 다양한 모험놀이를 통해 상상력과 탐험 정신을 자극합니다. 튼튼한 재질로 만들어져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물에 띄워 놀 수 있어 한층 더 즐거운 놀이 시간을 제공합니다. 이 열 개 세트의 검정색 팬 헤드 나사는 다양한 사이즈 M 일 점 사부터 M 식스까지 로 구성되어 있어 마더보드 설치 및 고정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와셔가 포함되어 있어 견고한 고정력을 자랑하며 튼튼한 재질로 만들어져 장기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컴퓨터 조립이나 수리 작업 시 필수 아이템으로 미세한 크기 조절이 가능해 세밀한 작업에도 적합합니다. 깔끔한 검정색 마감 처리로 내부 디자인과도 잘 어울리며 다양한 종류의 팬과 부품 설치에 편리합니다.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DIN 구육칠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나사 체결 시 이탈이나 느슨함 없이 견고하게 고정됩니다. 이 구 핀 통합 ATX 마더보드 점퍼 연장 케이블은 MSI, ASUS M 육아이 MAXIMU 메인보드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전원 스위치와 HDD LED 신호를 손쉽게 연장할 수 있어 조립과 관리가 편리합니다. 이십 센티미터 길이로 케이스 내부 공간 활용이 용이하며 깔끔한 선 정리와 안정적인 연결을 지원해 시스템 작동 안정성을 높여줍니다. 특히 점퍼 위치 변경이나 스위치 교체 시 간편하게 재설정할 수 있어 DIY 조립이나 점검 시 유용합니다. 완성도 높은 마감 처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실용적인 구성입니다.